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침례를 받으라에 대하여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침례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침례는 주님의 명령에 침례를 통해서 믿음으로 행하는 복음이고 또 진리가 침례입니다. 그러니까 침례는 거룩한 행위도 아니고 기독교의 의식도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믿음으로 침례를 행하면 구원을 받고, 기독교의 의식인 줄을 알고 침례를 행하면 심판을 받고 구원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후 이제 하늘나라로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그 감람산, 그 부활의 증인들이 한 오백여 명이 있는 그들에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근데 믿지 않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한번 심판대를 거쳐가서 거기서 판결을 받고 구원이 결정되리라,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러니까 침례가 뭐냐? 침례는 죄 사함의 진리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자, 제가 침례라고 말하니까 어, 차 목사는 침례교 목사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침례교 목사가 아닙니다. 저는 감리교 목사였고 이제 은퇴했고 이제는 독립교회를 세우고 독립교회 담임 목사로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세례와 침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세례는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쓰는 세례, 이 세례는 불교 용어입니다. 그러나 침례는 기독교 용어입니다. 천주교가 불교의 죽은 자에게 행하는 의식을 가져다가 자신의 정결의식에 사용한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어, 침례를, 아니, 세례를 주노라. 그래. 침, 이 천주교의 보편적 중요한 교리가 세례입니다. 세례를 행하면 천주교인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침례는 정결의식이 아닙니다. 침례는 구원의 표입니다. 이 침례는 옛사람을 장사 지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하기를 사모하는 자는 주님의 명령에 더욱 순종해야 합니다. 침례는 반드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해야 합니다. 물속에 들어가는 것이 침례가 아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해야 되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해야 성경적 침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 뭐예요? 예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침례 이야기가 스물세 번 나옵니다. 요한의 회개하는 물침례가 일곱 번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 물침례가 열다섯 번 나오고 성령 침례를 받고 구원의 보증을 받는 이야기가 다섯 번 나옵니다. 이렇게 스물세 번이 침례의 이야기로 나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침례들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히브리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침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침례는, 침례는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데 믿음, 믿음으로 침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침례는 믿음으로 행함을 말합니다. 침례는 영원전에 모든 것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과 부활하신 예수의 명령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침례의 기원은 아버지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죽음과 부활로 영원한 하늘에 오르기 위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주의 물벽을 깨 뚫고, 이 우주가 운물 아랫물로 물벽을 뚫고 진입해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물질 세계의 우주는 물입니다. 물, 물 공간입니다. 운물 아랫물로 이루어진 물의 세계가 우주이고 물질 세계입니다. 인간의 몸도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뭐예요? 물입니다. 물. 인간의 몸도 물에서 육체를 입었습니다. 그 물, 물, 물들의 가운데에 티끌 가지고 인간의 그 육체를 집어, 만들었죠. 그 육체가 어디서 왔냐요? 어디서 왔어요? 물에서 왔습니다. 물. 육지도 물에서 왔습니다. 이, 이 이야기는 창세기 이야기입니다. 예수, 예수님도 육체로 이 땅에 나신 것 자체가 물을 통과하는 침례를 의미함이고, 이 침례가 영원전에 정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침례로 그의 공생애를 시작하셨던 것처럼 주님께 접붙임을 받은 신자들도 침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뜻과 아들의 계명에 순종하는 성도의 공적 생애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침례가 그러면 복음입니다. 침례가 진리입니다. 침례가 구원의 표입니다. 이렇게 되려면, 침례가 진리이고 복음이고 구원의 표가 되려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해야 합니다. 그래서 침례는 첫 번째 예수의 이름으로 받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이르, 예수의 침례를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받으실 때 성부와 성령이 성자와 함께 하셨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하심이 임마누엘입니다.
이렇게 예수의 공생애는 이렇게 시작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는 구원의 표이고 여인의 자손의 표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받은 자들이 또 하나 또 침례를 받는데 그게 성령의 침례를 받습니다. 성령의 침례는 내 영혼의 성령이 내주하심입니다. 성령 침례는 구원과 여인의 후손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보증받는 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침례는 영적인 신분의 변화인 것입니다. 그리고 침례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는 표가 바로 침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침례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면 천주교의 의식인 세례, 불교의 용어인 세례가 아니라 기독교의 참 용어요, 용어인 침례를 받으시고, 침례가 복음이요, 침례가 진리요, 침례가 구원의 표요, 침례가 여인의 후손이 되는 표요, 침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표인 것을 아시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